크리스마스를 맞아 산타 할아버지가 아닌 산타 손자가 되어 전날 급하게 사연자를 선정해 저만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사연자 혜원님은 올해 스무 살, 부모님 대신 평생을 함께 해주신 할머니, 할아버지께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번 프로젝트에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서울에 일이 있어 며칠 전 결혼기념일과 크리스마스를 챙기지 못한 게 마음에 남아있다 하셨는데 그렇게 제가 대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당일에도 늦게까지 일을 마치신 할아버지 퇴근 시간에 맞춰 집으로 찾아가 간단한 간식과 장미꽃 한 송이로 먼저 두 분을 소박하게 축하해드렸습니다.
그 메리 크리스마스랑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이어서 가까운 송도해수욕장을 함께 걸으며 사진도 찍고
언제 이렇게 찍어보겠습니까? 활짝!
두 분만의 오붓한 시간을 선물해 드렸습니다. 추운 날씨에 국밥 한 그릇을 나누며 손녀가 준비한 영상 편지를 함께 보았고 할머니께서는 조용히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감동받았을 때 나오는 눈물은 건강한 눈물이래요.
어쩌면 평소와 다를 것 없던 하루에 저의 작은 오지랖이 더해져 조금은 특별한 하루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 괜스레 뿌듯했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 모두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손자투어였습니다.